안녕하십니까 경마팬 여러분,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자, 시월 이 주차로 접어들면서 지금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적으로 날씨가 상당히 싸늘해졌습니다. 갑자기 기온이 많이 아침 저녁으로 떨어지면서 이럴 때일수록 특히나 건강, 감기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주 미리 예고되었던 자, 토요일날 승부처, 최대 메인 승부처, 도지사배 대상경주가 각각 제주마, 한라마가 시행됩니다. 자, 금주 대상경주가 있는 이 주차 금요일부터 좋은 내용으로 만들고 토요일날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안전의 승부처는 이경주, 사경주, 이경주, 사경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자막에도 나와 있듯이 이경주 주메인, 사경주 최대 메인 이렇게 준비되면서 결과까지 좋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뭐 앞으로는 이제 뭐 한라마 경주가 뭐 거의 보기 힘들죠. 제주마 오 등급, 사 등급, 삼 등급, 이 등급. 자, 이렇게 레이팅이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금요일은 좀 기복마들이 편성이기 때문에 좀 혼전도가 있습니다. 구백 미터 레이팅 치러지는 제주 오 등급 레이팅 삼십 점 이하 하위군의 편성입니다. 자, 이 번 찬란한 별, 오래간만에 휴양 이후에 입상 여세를 몰아가고 있는 그런 상승세 마필이고, 외곽에 있는 마필 두 마필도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죠. 이 번 찬란한 별, 칠 번 신새벽, 십 번 월드트레인. 나머지 마필들은 인기만 끌고 부진하고 있는 기본마들이 한데 어울렸습니다. 자, 이 번, 칠 번, 십 번 우선적으로 뭐 전력이 근소하나마 앞서고 있는 편성에서 칠 번 신새벽입니다. 자, 부담장이 이제 소폭 정도는 올라갔습니다만은 뭐 이 마필 자체가 최근에 뚝심, 예전에 쉽게 무너지는 그런 마필이었지만은 이제는 순발력까지 가미가 되면서 최근에 고른 전력을 이어갔다는 점, 그리고 편성도 약합니다. 자, 이 칠 번 신새벽은 이번에도 기대치를 보일 수 있는 마필이고, 자, 문제시되는 마필이 이제 이 번 마필 찬란한 별이, 자, 직전 선진이 우연이냐, 오래간만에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것이, 자, 더욱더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 부분이 관건인데, 체식이 조금 이 불안정한 마필로서 당일 체중 확인이 필요합니다만, 그만큼 조교 시에도 뭐 그렇게 강한 조교를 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상태는 여전히 좋습니다.
자, 전형적인 바닥 취입의 마필이죠. 십 번 월드트레인 전현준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 김준호 기수가 최근 뭐 연거푸 계속해서 기승을 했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이제 또다시 타조. 이제 공교롭게도 십오 조 마방에 있는 기수 김준호, 이번엔 전현준입니다. 자, 추입 시점만 넣지 않는다면 이번 레이스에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죠. 자, 이번 레이스 자체가 이 번, 칠 번, 십 번, 칠 번, 십 번, 이 번 세 마필의 전력이 우세한데, 자, 전력의 우세한 마필인 만큼 어느 만큼 당일까지 이상이 없느냐만 관건이가 되겠다, 이렇게 표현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칠 번 신새벽을 눈여겨보시기 바라고, 여기에 이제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들은 분명히 설명드렸는데 이변이 나올 수 있는 마필은 삼 번 성업전사, 구 번 인기최고. 그래도 그렇게 기본 마들이기 때문에 이 번, 칠 번, 십 번이 큰 이변이 없다면 이 마필들의 전력이 우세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중경주 이경주 안진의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삼 번 불빛 영웅이 강력하게 인기마로 팔려주겠는데, 자, 이 킬로에 오십팔 점 오, 뭐 부담은 상당히 높습니다만은, 자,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분위기로 뭐 저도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일 번 찬란한 꿈, 그리고 외곽에 있는 마필이죠. 칠 번 힘찬 세상, 팔 번 불꽃여신, 구 번 대환황제, 이런 마필들이 강력하게 이제 동반 입상을 노릴 수 있는데, 자, 인기마 속에서 상태가 좋지 않은 마필은 잘라드리겠고, 기대 이상의, 자, 방금 거론하지 않은 마필 중에서 상태가 너무나 좋아진 마필이 있습니다. 자, 이번 레이스에서 자, 안전의 첫 번째 작업 마련 충분히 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자, 중경주 삼 경주입니다. 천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는 레이팅 칠십 점 이하 제주마 삼 등급으로 펼쳐집니다. 자, 출전 주기를 늦추면서 계속해서 준비 과정을 만들었던 마필이 십 번 부활입니다. 그만큼 상대가 강하지 않은데 과연 오래간만에 이 슬럼프 탈출을 해주느냐, 이 부분이 관건이 될 수 있는 경주입니다. 자, 십 번 부활. 상대들이 약해졌기 때문에 부담은 상대적으로 오 킬로그램가 증가한 오십구 킬로그램입니다. 마체가 좀 얇은 마필임에도 불구하고 오십 킬로그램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상대가 그만큼 약해졌죠. 자, 여기에 이제 반할 수 있는 마필은 일 번 남대분, 삼 번 소록바람, 오 번 장타력 등이 전개점이 상당히 좋습니다. 좀 최근 들어서 남대문이라는 마필은 계속 추위권의 전력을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는 걸음 자체가 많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선행 선입이 되는 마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인게이트 이 점을 안고 분명히 빠른 전개를 풀어갈 수 있고, 삼 번 소록바람, 이 마필은 의외로 좀 센 놈들한테는 셉니다. 그리고 약한 놈한테는 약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본연의 걸음보다는 센 놈들한테 더 뛰어주는 마필인데, 지난번에 뭐 전현준 기수가 최근 들어서 계속 이 마필을 뭐 아예 전담 기수이죠. 적인 기수라 할 정도로 이 마필을 계속 기수하는데 활동도 상당히 좋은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또다시 선행 강공을 펼칠 수 있겠죠. 그리고 오 번 장타력, 지난번에 좀 많이 실망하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자, 그만큼 레이스 자체가 상당히 빨랐고 게이트가 최외곽이 십 번 게이트는 좀 불리한 조건이었죠. 이번에 안쪽 게이트고 다시 한 번 더 최근에 무르는 기량을 보여주는 강수환 기수를 불러들였습니다. 그만큼 마방에서 의욕을 상당히 보였다는 겁니다. 연일 강도 높은 훈련을 실시했기에 준비 과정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일 번 남대문, 삼 번 소록바람, 오 번 장타력, 그리고 십 번 부활. 여기서 이제 또 눈여겨볼 수 있는 폭탄 배당 만화를 말씀해드리고 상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팔 번 티로스입니다. 자, 이는 이 마필 자체가 분명히 아시겠지만은 좀 기복 있는 마필이죠. 체구도 그렇게 좀 큰 체구도 아닌데 이 마필 자체가 김대현 기수하고 유독 호흡이 좋습니다. 그리고 센 놈들한테 충분히 전력을 쌓았던 마필이고 이번에 터지면 이놈이다. 팔 번 티로스 꼭 여러가지 성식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경주 사경주입니다. 시월 이 주차로 치러지는 천이백 미터 제주마 최장거리 레이스로 펼쳐지는 제주마 중하위군의 구십 점 이하 레이팅 제주마 이 등급 마필들이 치러집니다. 자, 일 번 한백용장, 그리고 칠 번 백야행, 외곽의 십 번 미래용사, 십일 번 절대적, 이런 마필들이 강력한 인기권으로 여러가지 좀 분산되어 팔릴 수 있는 마필이고, 여기에 이제 도전할 수 있는 몇 두가 분명히 있습니다. 삼 번 진리왕, 오 번 새벽노을, 육 번 흑폭풍, 이런 마필들이 이제 도전해 볼 수 있는데, 뭐 이 마, 이 편성 자체가 출마하지 모을 때부터 믿고 때릴 수 있는 축은 정해져 있던 편성입니다. 절호의 찬스죠. 그리고 여기에 인기권을 깰 수 있는 마필한 상태가 너무나 좋은 마필. 물론 뭐 그렇게 바닥권 인기만 저 배당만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인기를 끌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번에 레이스는 큰 배당보다는 중배당 한 방 시원하게 때릴 수 있는 편성을 만났다는 점. 자, 사경주 준비 과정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자, 부연 설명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최대 민성 무초 꼭 좋은 결과로 마무리 해드리고, 토요일날 자, 미리 지난주부터 예고드렸던 제주 도지사배 오픈 클래식 제주마 한라마 최고 능력마 편성에서 미리 예고됩니다. 사, 삼, 사, 오, 육 중에서 육 경주, 육 경주 제주마, 오 경주 한라마, 특히 한라마 기대하실 만큼 너무나 내용이 좋습니다. 꼭 기대하시고 금요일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